영화 베어울프, 늑대인간, 식스 언더그라운드에 출연한 헐리우드 영화배우 세바스찬 로셰가 K드라마 나의 아저씨를 극찬하면서 K드라마가 이젠 넷플릭스를 타고 헐리우드 배우들의 마음속까지 자리잡고 있는데 그가 칭찬하는 내용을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한국 드라마의 독창성과 배우, 감독의 수준에 놀라고 있습니다. 독창성이 핵심입니다. 지금 한국 드라마가 세상을 휩쓸고 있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솔직히 넷플릭스에서 본 나의 아저씨는 놀랍도록 복잡한 이야기 구조와 잊을 수 없는 캐릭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의 아저씨는 한결같이 훌륭한 작품입니다. 가슴 아프고 현실적이고 섬세합니다. 눈부신 연기, 위대한 각본과 연출까지 부디 이 경이로운 작품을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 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를 인터넷 뉴스 사이트 버즈피드에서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이 선정한 K드라마 29편을 소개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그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소개된 K드라마 29편을 소개하고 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드라마 중에 우리가 보지 않았던 생소한 드라마도 있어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외국인들 사이에 이젠 K드라마가 깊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택트 추석을 맞이해서 집콕할 때 이 드라마 리스트를 참고해서 긴 연휴 동안 K드라마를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버즈피드 커뮤니티의 최고의 K드라마가 무엇이고 왜 그들의 마음속에 특별히 자리 잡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추천입니다. 첫 번째, 미생. 한국 샐러리맨의 일상생활에 대한 대단한 드라마. 대기업 인턴그룹과 기업 사다리를 오르기 위해 거쳐야 하는 과정을 따라간다. 주인공은 고급 교육도 없는 약자이다. 인격의 힘과 노력만으로도 할 수 있는 사람. 모든 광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보기에 꽤 좋은 드라마. 두 번째, 이태원클라쓰. 이태원 클라스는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긴장감, 새로 만든 가족들, 로맨스가 너무 아름답게 얽혀 있습니다. 웃고 울고 어떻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궁금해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이번 생은 처음이라. 왜냐하면 이것은 나의 첫 생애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본 다른 K드라마와는 다르고 저를 빨아들였습니다. 기발하고 독특하며 재미있는 로컬을 원한다면 이것이 그것.
네 번째, 힘센 소녀 도봉순. 힘센 소녀 도봉순을 추천합니다. 슈퍼히어로, 로맨스 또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출발점입니다. 전형적인 K드라마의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의 삼각관계, 재치 없는 어머니, 이상하게 어두운 서브플롯, 가끔은 캄캄한 특수효과, 사랑에 대한 관심 사이의 경쟁, 약간의 마법. 다섯 번째, 킹덤. 킹덤은 대단합니다. 좀비, 피, 고어 등 모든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작가가 실제로 시청률에 의존하는 일반적인 K드라마를 쓰는 것과 달리 그녀가 쓴 모든 것이 어떻게 이미 결정을 내렸는지 논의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명확한 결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 잭슨과 CL도 킹덤에 대한 사랑을 공유했으며 이 프로그램을 10시즌 동안 계속할 생각이 있었으니 버클을 잡으세요. 여섯 번째, 하이바이 마마. 하이바이 마마는 꼭 봐야 할 드라마입니다. 음모는 비현실적일 수 있지만 감정은 현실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삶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만듭니다. K드라마를 보는 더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곱 번째, 킬미 힐미. 모두에게 킬미 힐미를 시도해 보길 권합니다. 미스터리, 서스펜스, 로맨스, 코미디 등이 가득한 놀라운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내 말은 지성과 박서준이 함께한 드라마입니다. 그보다 더 좋은 게 뭐야? 여덟 번째, 미스터 션샤인. 정말 좋아했습니다. 재미있고 슬픈 동시에 위대한 러브스토리, 역사적 배경, 액션, 비극, 아름다운 촬영법, 흥미로운 캐릭터. 이제 끝났어. 아직 결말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아홉 번째, 계약결혼. 계약결혼은 당신이 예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적어도 내가 예상했던 것은 아니었다. 첫째, 나는 단지 어떤 여자가 부자와 결혼하기로 합의하여 그가 죽어가는 알코올 중독자 어머니에게 알맞은 간을 찾을 수 있게 하는 드라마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것은 정신적, 육체적 질병과 싸우고 상실감에 대처하는 것에 대해 말한다. 알고 보니 원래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밝혀졌다. 열 번째, 뷰티 인사이드. 뷰티 인사이드 드라마에는 불필요한 삼각관계가 없었고 두 커플 모두 사랑스러워요. 정말 재밌고 주인공 한세계는 멍청이. 11번째, 당신이 잠든 사이에. 솔직히 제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줄거리는 놀랍고 더 좋게 만들려고 하는 잡다한 포켓 스토리가 거의 없습니다.
12번째, 슬기로운 의사생활. 한국 드라마의 오랜 팬으로서 저는 우리가 평소에 보던 멜로 드라마틱하고 비현실적이며 이상하지만 귀여운 러브스토리에 이끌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다른 모든 드라마와는 너무 다릅니다. 재미있고 진지하고 슬프고 매우 흥미롭습니다. 틀에 박힌 병원 부패는 없으며 권력을 위해 싸우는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가 자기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멋지고 상쾌한 드라마입니다. 13번째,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저는 쓰레기를 찾기 위해 여기에 들어갔지만 대신 조용하지만 열광적인 내러티브, 현명하고 감탄할 만한 결정을 내리는 사랑스러운 캐릭터, 그리고 젠더에 대한 지적인 비판이 있는 드라마를 찾았습니다. 이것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일 뿐만 아니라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14번째, 역도요정 김복주. 역도요정 김복주는 가장 놀라운 K드라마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에 이르면 이 캐릭터들에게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공감할 만한 K드라마. 15번째, 또 오해영. 걸작, 독특한 스토리라인, 유쾌하고 공감할 수 있는 캐릭터, 그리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대사, 지루한 장면이 없는 매우 잘 쓰여지고 잘 연출된 드라마입니다. 로맨스와 균형을 이루며 드라마, 코미디 정말 잘했어요. 배우들의 역할에 딱 맞았고 확실히 감성적인 롤러코스터였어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16번째, 화랑. 화랑은 로맨스, 코미디, 드라마, 미스터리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는 재능 있는 배우들이 많이 등장할 뿐만 아니라 가족, 우정, 희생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알려줍니다. 누구에게나 화랑을 추천합니다. 17번째, 하자 있는 인간들. 재미있는 코미디, 로맨스, 불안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두 주인공은 매우 결함이 있지만 매우 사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드라마의 핵심은 마음을 훔치는 두 번째 캐릭터입니다. 게다가 주인공의 형제 중 한 명이 게이이고 자신의 사랑에 관심이 있고 줄거리는 심지어 자신을 숨겨야 하는 게이 남성 아이돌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드라마를 한번 볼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18번째, 꽃보다 남자. 꽃보다 남자는 내 K드라마 여행의 시작이자 장르의 완벽한 시작이었습니다. 클래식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 드라마는 내 마음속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가끔 다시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드라마에는 불쌍한 소녀가 부자 소년을 만나고 삼각관계, 금단의 사랑, 무서운 어머니, 수많은 병원 장면, 정말 미친 음모, 왜곡 등 모든 비유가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이 드라마 OST에는 그런 상징적인 사운드 트랙이 있습니다. 우리는 K드라마를 통해 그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
19번째, 청춘시대. 정말 놀라운 출연진과 놀랍도록 잘 짜여진 스토리라인이 있습니다. 특히 시즌 1이 끝날 무렵에는 어두워지지만 다음 시즌에 작가들은 트라우마와 함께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묘사하는 훌륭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20번째, 첫사랑은 처음이라서. 기분 좋은 K드라마가 필요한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적극 추천합니다. 이 시리즈는 함께 살면서 성인기의 시련과 고난을 겪는 청년 그룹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각관계, 따뜻한 우정, 최고의 코미디입니다. 21번째, 비정규직 아이돌. 이것은 로맨틱 드라마나 코미디 같은 건 아니에요. 이 음악 프로듀서가 남녀 K-팝 그룹을 론칭하는 이야기인데 CEO는 그가 선택한 멤버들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권현빈이 있습니다. JBJ와 악동 뮤지션 이수연의 주인공으로 노래가 너무 좋아요. 22번째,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은 드라마로 가득 차 있고 회상 장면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에 자리를 놓고 싸우는 상위 1% 가족과 지옥처럼 무서운 신비한 가정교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쇼는 드라마 같은 느낌이지만 좀 더 정교합니다. 한국에서 인기가 많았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23번째, 그녀의 사생활. 서구 관객들에게는 그녀의 사생활로 K드라마를 시작하기에 좋은 드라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을 사로잡을 만큼 불안함이 있는 완벽한 로코입니다. 박민영과 김재욱이 출연하는 것을 고려하면. 24번째, 응답하라 시리즈. 응답하라 1988, 내가 본 드라마 중 최고야. 지루하지 않고 몇 번이고 볼 수 있는 드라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하고 우정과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준다. 25번째, 사랑의 불시착. 나는 당신에게 사랑의 불시착을 권합니다. K드라마에서 본 최고의 러브스토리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가장 재미있는 사이드 캐릭터도 있습니다. 스토리는 흥미롭고 당신은 사랑의 진심으로 보이기 때문에 주인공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6번째, 인간수업. 확실히 스릴라이드입니다. 주제는 상당히 불법이며 특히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는 일반 시민과의 외관을 유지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도덕적 포기의 세계로 뛰어드는 각 캐릭터의 동기를 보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당신은 캐릭터의 도덕적 나침반이 완전히 비뚤어졌더라도 캐릭터에 집착하게 되고 처음에는 그들이 불쾌한 사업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길 바라지만 나중에는 생명을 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27번째, 특별한 당신. 단호는 사립학교에 다니고 심장질환이 있고 멍청이와 약혼한 부유한 가정의 소녀입니다. 어느 날 그녀는 실제로 만화에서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녀는 운명을 바꾸겠다는 결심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상상력이 풍부한 전제이며 각 캐릭터가 줄거리에 추가되고 16개의 에피소드 시리즈는 당신을 항상 당신의 자리에 있게 합니다. 격리 시간 동안 지루함을 없애기 위해 그것을 추천합니다. 28번째, 슬기로운 감방생활. 슬기로운 감방생활에는 최고의 우정과 인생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수감자의 삶을 탐구하는 독특한 스토리라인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플러스입니다. 또한 유머도 최고입니다. 영원히 내가 제일 좋아하는 K드라마가 되어라. 29번째, 마지막으로 도깨비. 김은숙이 쓴 모든 것은 최고입니다. 그녀는 태양의 후예를 썼지만 그녀의 최고의 작품은 도깨비입니다. 비극이며 로맨스와 유머가 아주 아름답게 쓰여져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입니다. 다음은 이 스레드의 댓글 반응입니다. 뭐? 아니야. 장난스러운 키스, 별에서 온 그대, 오마이 비너스, 미스터 션샤인, 커피 프린스가 없어. 도깨비는 추가하지만 왜 커피 프린스는 추가하지 않습니까? 커피 프린스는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커피 프린스는 K드라마이지만 현재 유행하고 있는 넷플릭스 소재가 아닙니다. 태양의 후예, 별에서 온 그대, 힐러가 명단에 올랐다. 힐러는 극도로 과소평가된 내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 시티헌터와 커피 프린스를 추천합니다. 사랑의 불시착 말 그대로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난 두 번 봤어. 나는 궁이 이 목록에 들지 않는 것에 대해 분노합니다. 나는 그것을 세 번 보았고 사운드 트랙은 매번 나를 섭하게 만듭니다. 제발 얘들아, 궁을 봐. 왜 지창욱이 나오지 않나요? 힐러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역사적 배경이 있는 성숙하고 감동적이며 잘 구조화된 플롯. 수상한 파트너도 똑똑하고 재미있어요. 스릴러, 로맨스 및 코미디의 영리한 조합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내 특별한 당신은 너무 과소평가된 드라마입니다. 청춘시대는 정말 대단합니다. 줄거리는 너무 잘 생각되었고 다른 드라마만큼 틀에 박히지 않았습니다. 캐릭터는 너무 좋은 면과 부정적인 면으로 나름의 개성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도 훌륭한 케미를 가졌습니다. 정말 대단해.
로봇이 아니야. 어떻게 여기에 없어? 힘센 여자 도봉순 사랑해요. 지금까지 본 내가 본 유일한 K드라마인데 더 많이 볼게요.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외국인들의 K드라마의 열정을 보셨습니다. 한류에 대한 왠지 뿌듯한 기분이 들지 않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